와, 이거 뭐냐? 님들 이거 보셈. 이 대사 보셈. 꼬리냐 고추냐? <laughs> 어렸을 때 봤던 만화책도 뭐 있지? 이거 월드컵이 있지 않을까? 그렇지. <laughs> 삼국지. <laughs> 내가 봤던 삼국지는 이런 그림체가 아니었는데 왜 이런 걸 가져왔어? <laughs> 식객은 내가 커서 봤어요. 식객은 내가 나중에 봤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삼국지로. 수학도둑. 자, 수학도둑이 인기가 개 많았어 진짜. <laughs> 아니, 코믹 메이플 스토리 보기도 바빠 죽겠는데 수학도둑도 같이 나와버려. 이 돌아버릴 것 같은 거임. 근데 나 수학도둑 많이 못 봤어. 그것만 기억나. <laughs> 그 공을 일정 거리만큼 던졌다가 바로 다시 돌아오게 하거라 해놓고 자기는 마법 써가지고 이 해가지고 돌아오게 하거든. 근데 슈미가 이제 중력으로 막 하려고 위로 던졌다가 다시 받아. 됐지 않아요? <laughs> 이지랄. 슈미라뇨. 저희 애아짱이었어요. 뭔 애아요. 슈미 몰라. 어? 커닝시티에서 동전 주워달라고 찡찡대던 슈미라고 얘가. 어? 애아 이러고 있네. 애. <laughs> 너무 옛날이잖아 애아는. <laughs> 이거 1권이잖아. <laughs> 퀴즈, 과학상식. 아, 이 기영이 닮은 애하고 고양이 나오는 거. 알아, 이거 알아. 와, 이거 뭐냐? 님들 이거 보셈. 이 대사 보셈. 꼬리냐 고추냐? <laughs> 야, 매운데? 이거? 이 수위가 좀 센데? <laughs> 꼬리냐 고추냐는 너무하지 않았냐? <laughs> 이거 좀 맵다 만화가. 야, Y 나왔다. 후는 안 읽어도 Y는 읽는 게 맞아요. Y편 최고 고티. <laughs> 성과 사춘기. <laughs> 왜? 나만 쓰레기야. 나 또 나만 쓰레기 만들어. 또 이것만 항상 어딘가 사라져 있다고 이 책은. 다 그랬어. 다 Y 시리즈 저 책만 낡았다고. 국룰이라고 어쩔 수 없어요. 야, 살아남기 시리즈 나왔다. 어떡하니? 어떡하니? 이거 어떻게 이겨? 이 영문법 원정대가 뭔데? 그림체부터가 좀 <laughs> 맞아, 지진 띵작이야. 이게 일본 가서 겪는 거거든? 막 쓰나미도 오고. 애초에 이 작가님 작품들이 다 띵작이에요. 다 재밌어 진짜. 그 중간중간에 작가님들 후기도 막 풀어준단 말이야. 근데 이분들이 이 만화를 그리려고 현장 답사를 다 다니세요. 동굴에서 살아남기도 현장 답사를 동굴로 직접 다니고 막 위험한 동굴 막 직접 몸으로 뛰어다니면서 막 스케치해오고 그러신 편이에요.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. 거의 수필이에요. 그래서 되게 존경했던 그게 있어요. 근데 살아남기도 이제 작가님이 좀 많으시잖아요. 근데 이 그림체 작가님이 있으시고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이 그림체 작가님이 있고, 이분이 솔직히 근본이에요. 제일 먼저 나온 거거든 이게. 이게 진짜 근본 캐릭터예요. 네모 작가님인 걸로 아는데. 한 분 더 있지 않았나? 아, 바이러스인가?
곤충세계. 곤충세계가 진짜 재밌거든요. 우리 동네는 이걸로 유명해졌거든요. 킹충세계 진짜 개재밌어요. 이거 미쳐요, 진짜. 사람 미치게 하는 <laughs> 만화야. 이거 개재밌어, 진짜. <laughs> 근데 우주는 그 살아남는다기보다는 일단은 도전기에 가까워서 저는 별로 재밌게 안 봤어. 마션이 진짜 우주에서 살아남기지. 그렇지. <laughs> 그게 맞지. <laughs> 킹법 가짜문 나왔습니다. <laughs> 타올라라 불화, 때려라 주먹번 나왔습니다. 점점 강해지잖아. 나중에 낱말 말하고 나중에는 그 사자성어로 넘어가고 막 난리 나잖아. 혼세마왕 10간지. <laughs> 맞아, 혼세마왕. 나는 많이 접한 게 닌텐도에 마법천자문 게임이 있거든요. 내가 이걸로 많이 접했어. 이게 게임 개빡세다. 봐라. <laughs> 널판 써야 돼. <laughs> 여기 힌트 나오거든? 힌트 나오거든? 이 중에 하나가 널판인 거임. 근데 다 외워야 돼요. 다 외워야 돼. <laughs> 제목 체인지란 하잖아. 이거 쳐야 된다고. <laughs> 맞아. 나 이거 다 깼어. 나 이거 다 깼어. 이거 진짜 재밌어요. 이거 외우고 하는 재미가 있어요. 근데 다 까먹었어, 지금. 그러니까 마법천자문. 코믹 메이플 스토리 나와버렸다. 하우소? 절대 안 읽지. 봐봐. 이미 난잡하잖아. 레이아웃부터가. 되게 읽기 싫게 생겼어, 레이아웃이. 근데 코믹 메이플 스토리? 어떻게 참을 건데? 주카, 얘가 역캐잖아. 얘 인간 폼으로 변하면 이뻤던 걸로 기억하는데? 맞아, 맞아. 인간 되면 이뻐. 얘가 누구 여친이었더라? 맞네, 맞네. 아루루 여친이네. 바우랑 델리키랑 러브라인이었고, 그치? 이 만화가 그 러브라인이 되게 많아요. 도도 슈미는 얘기할 것도 없고, 막 삼각관계 난리 아니었는데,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, 이 만화. <laughs> 이 레전드였는데. 이 봐라, 바람 피는 거 봐라, 이거. 어이, 정신 못 차리고 아루루, 아루바바. <laughs> 어머나, 잘못 눌렀어. 델리키가 원래 역캐였는데 코메에서 남캐로 바뀌었잖아. 델리키 기억 잃었을 때 그 슬픔 알아요? 어? 델리키 기억 잃었을 때 그 슬픔 아냐고. <laughs> 그 오열 모먼트 아냐고. 에, 아이, 차. 그거 모르면 저랑 얘기 못합니다. 코믹 메이플 스토리 재밌었어요. 이거 어떻게 골라! <laughs> 아, 도도 아들 나무냐. 아, 근본 살아남기냐. 도도 아들 나무인 거 아세요? <laughs> 도도 아들. <laughs> 아, 이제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<laughs> 어떻게 아들을 이렇게 만들어? 애들 몸 엄청 길어진 것도 되게 웃음 그림. <laughs> 아, 코메냐 살아남기냐. 솔직히 많이 읽은 건 살아남기가 맞아. 근데 코메도 솔직히 재미있었거든요. 내용이 지금 보기에는 좀 많이 막장이긴 해요. 메이플 스토리는 그 스토리를 뭔가 끝날 법한데 계속 끌고 나간단 말이야. 하나가 끝났는데 또 뭐가 나와. 계속 계속 뭔가 질질 끌고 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솔직히 재미는 있었어. <laughs> 발록에서 끝날 줄 알았지. 그렇지. 저도 발록에서 애들 막 무기 새로운 거 하나씩 얻고 발록 죽이고 끝날 줄 알았어요, 저도. 근데 안 끝나더라고. <laughs> 안 끝나. 헤어졌는데, 아니, 야, 우리 다 했다. 이제 헤어지자. 빠빠이 했는데 안 끝나, 만화가. <laughs> 아, 나는 살아남기가 맞는 것 같아. 살아남기가 맞아, 이거는. 마법천자문. 아, 근데 마법천자문도 1위에도 인정이긴 해요. Y는 그 성과 사춘기 원툴이었는데. <laughs> 죽고 싶어!